2018년 여름 수천 명의 폭염 사상자가 발생하자 정부는 폭염을 재난으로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폭염 피해 집계부터 대응, 연구까지 폭염 재난을 둘러싼 시스템엔 허점이 많았습니다. 기후변화 시대의 재난 폭염, 우리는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폭염으로 인한 인명피해 규모부터 확실하지 않습니다. 2018년 응급실 온열질환 감시 체계에서 집계된 사망자 수는 48명. 이 숫자는 폭염 사망의 최소치일 뿐입니다. 현장에서 느끼는 현실은 크게 달랐습니다.
이렇게 질병관리본부가 작년에 이제 48명이 죽었다고 표현을 했는데, 네.
폭염으로 인해서요? 48명 더 될 것 같은데.
일단 48명보다 더 많아요, 무조건. 그것보다 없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그 통계 잡힌 걸 보고 정말 놀랐어요. 제가 본 것만 몇 명인데. 근데 저도 신고 자체를 어떻게 그냥 코드만 넣었지 신고 자체가 어떻게 집계되는지도 모르는 건데, 제가 모르면 신고 누가 알겠어요. 내가 모르는데 이거 누가 이거 재지?
온열 질환이라는 코드가 굉장히 제한적으로 열로 인한 질환들로 4개가 딱 요약이 되는데, 그런 게 아닌 경우, 열에 의하지만 기저질환이 악화돼서 사망했던 경우는 이거는 폭염 때문이라고 폭염에 기인한 조기 사망을 생각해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의학적이나 보건학적으로는 그런 생각도 하는 거죠.
온열질환 감시 체계에서 집계된 환자 수는 4,526명. 하지만 온열질환 치료 후 보험료를 청구한 사람의 수는 5배가 넘는 약 24,000명이었습니다. 구급차를 타고 응급실로 온 온열질환자 수 역시 구급대 기록과 감시체계 집계에서 큰 차이가 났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폭염 피해를 입었는지조차 불분명한 것입니다. 예보와 대응 과정 역시 허술한 부분이 많습니다. 폭염 재난의 위험을 알리는 폭염특보 기준은 여전히 최고 기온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논란이 많습니다. 현재 기상청의 폭염주의보 경보 기준이 33도, 35도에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다른 나라 어떻게 하느냐? 좀 다르죠. 미국도 다르고 일본도 달라요. 미국이나 일본은 이제 온도, 습도, 바람 이런 걸 포함한 조금 종합적인 지표를 바탕으로 폭염 경보 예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는 단순히 이제 온도 기준으로만 하고 있고.
우리가 처음에 폭염특보를 도입했을 때 습도 부분이 들어갔었어요. 습도 부분이 들어가서 계산돼서 나온 부분인데 한 3년 정도 운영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우리나라 실정에 잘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습도를 빼고 실질적인 기온 부분만 가지고.
저희는 그 최고 기온보다 이 습도가 포함된 열지수 그 수치가 이런 온열 질환의 발생, 특히 열사병의 발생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온이 올라갔을 때보다 기온이 올라가면서 우리 몸에 열이 발산되기 힘든 축축한 그런 기후 환경, 습도가 높은 경우에 오히려 더 열사병 발생이 더 많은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 폭염 재난의 확장판 일본에선 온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위 환경을 고려한 더위 지수를 적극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WBGT っていうのは、人の体と、周囲の環境との、熱のやり取りに、基づいて、暑さがどれぐらい人の体に影響あるかっていう観点から環境を見るための指標になっているんですね。で、人の体温っていうのは周りの気温だけじゃなくて湿度とか、あとは周囲のもの、地面とか建物から受ける影響っていう、から受ける熱の影響も受けるので、この3つの値を計算式に入れて出すものが暑さ指数、ね、WBGT になります。
단순히 더위 지수를 전 국민에게 알리는 것뿐만 아니라 장소와 사람에 따른 세분화된 대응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私たちもこういうふうに代表視点として情報は出してるんですけど、同時に皆さんにはWBGT を測る小さい持ち運び用の機械があるので、それを活用してもらうようにっていうのもお伝えしてます。学校とか、あと幼稚園とか、はい、そういう施設とか、そうですね。あとは仕事現場なんかでは、厚生労働省からこれをこの小さいので測って参考にするようにって、はい、そうですね。
폭염을 알리는 방식 역시 세분화와 체계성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재난 문자 받으시죠? 저는 꺼버렸어요. 이거 하도, 하도 많이 오고 막 이렇게 해서. 행안부는 문자를 보냈다가 자기네 실적이에요. 그 뒤로 평가가 안 돼요. 상세한 예방 대책이나 대처 이런 부분까지 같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폭염일 때 제일 좋은 건 당신이 어떤 상황이냐, 지금 야외에 있느냐 실내에 있느냐, 혹은 뭐 취약한 뭐 어린이나 뭐 노인이나 집단이냐, 운동선수 아니면 그냥 정상이냐, 이런 게 맞춰서 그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또 보내줘야 되고요. 이미 위치 정보는 다 나와 있고 스마트폰은 내 위치 정보가 있고, 그러면 어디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거 주는 게 어려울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 안 돼요.
2010년 280명의 폭염 사망자가 발생했던 캐나다 퀘벡. 퀘벡은 지도와 데이터를 결합한 GIS 시스템, 수프림 시스템으로 체계적이고 세분화된 폭염 예보 체계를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It would be easier if we would see the data in real time, see it on a map, and people could interact with the map and having access to the information very easily. People admitted to hospitals, emergency room visits, ambulance calls, Each region would bring the information for all the other regions and the ministry to be aware. What also happens that you don't see is that when something appears on the map, the people get a call on their, a message, email or SMS, so that they can follow that real time.
수프림 시스템은 수많은 데이터를 하나의 지도 안에 구축함으로써 보다 디테일하고 전문화된 예보 체계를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벌어질 폭염 재난에 대비하기 위한 연구와 협력은 정보 수집이라는 장애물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환경적인 요인, 사회적인 그런 요인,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것은 일정 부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이 같이 추가가 되면 아무래도 자료의 그 완성도, 활용도는 높아진다고 봐야 되겠죠.
개인정보 보호와 재난대처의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뭔가 trade-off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재난대처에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정보는 개인정보 보호의 원칙을 하더라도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제도적 보완도 조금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예.
2009년 호주, 432명의 사람들은 폭염 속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정부, 병원, 기상연구자 등 다양한 영역의 사람들은 폭염 재난에 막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So after 2009 heat waves, the SA Health, South Australia Health Department, and Bureau of Meteorology, and there's another organization, it's called State Emergency Services. We sit together to discuss what can we do. So that is a quite good combination of scientific research with policymakers.
호주 애들레이드의 폭염 연구는 엄격한 정보 활용 절차 속에서 수집한 다양한 데이터들로 폭염 피해의 사회 경제적 요인을 증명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Undertake the studies, we collect the information, including the data from the public hospitals, and then we also have interviews, collect information from patients, from controls. So every single information we collect, we have to go through them. So we get executive approval from University of Adelaide Ethical Committee. And also we guarantee them their personal information will not be disclosed. So their privacy will be very well protected. So that's standard, I think, ethical process.
폭염이 재난으로 선포된 지 불과 1년, 체계적인 대응과 적극적인 연구에 보다 빠른 발걸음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범정부 폭염 대책의 최종 목표는 온열 질환자를 줄이기 위함이다. 그냥 우리 뭐 했다. 차양막을 세웠다. 무더위 쉼터를 지정을 했다. 대부분의 대책, 지자체 대책에 물이 물 뿌렸습니다. 뭐 소방방재청도 물 뿌렸습니다. 이런 거 하고 있는. 그러니까 폭염 대책의 최종 목표는 온열 질환으로 인한 사망과 입원 이런 부분들을 줄였느냐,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각각의 재구성을 해봐야 되고, 그렇지 않다면 그런 대책들을 하는데 예산을 쓴다든지 이렇게 돼서는 안 되지 않을까.
더위는 막을 수 없더라도 죽음은 반드시 막아야 하는 것. 그것은 인간이 만든 재난 앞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덜 부끄러운 일인지도 모릅니다.